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는 때에 건강에 늘 주의하시고 모든 재난과 재앙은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도기를 우리는 잘 이겨가야 되고 잘 이기고 난 후에 그 사람들은 최후의 승리를 부르짖을 수가 있는 겁니다. 보통은 그런 재난과 그런 재해, 어려움에 통과하지 못하고 좌절하고 낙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잘 통과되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나의 요구와 하나님의 요구라는 제목을 정하고 함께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육신의 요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육신이 연약해서 이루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율법은 십계명은 출애굽기 20장과 신명기 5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경배하라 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다른 데서도 자기의 도움이 올 줄 알아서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자기를 신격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능적으로 우리는 자기의 육신을 위해서 모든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범죄와 그리고 쾌락과 음행과 타락을 많이 하는 겁니다. 그것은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율법의 요구도 이루어드리지 못하고 그리고 늘 하나님하고는 적대 그리고 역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의 요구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미가 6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요구가 나와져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내게 선한 것이 무엇인지 내게 보였나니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내 유익이 아니라 의를 하나님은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의를 행하는 사람이 바로 의인인 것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욥과 다니엘도 의인이요, 예수님도 예수님을 죽이는 백부장이 말하기를 그는 진실로 의인이었도다 하였습니다. 의인은 믿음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의인은 잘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바르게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혹시라도 오늘 말씀을 듣는 목회자나 지도자가 있다면 유명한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훌륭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이 말은 여러분에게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자기가 유명해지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안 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 세대가 요구하고 하나님이 요구하고 그리고 성도들이 요구하는 것은 자기 이름을 내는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 훌륭한 사람인 것입니다. 바로 바르게 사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우리는 잘 사는 사람을 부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바르게 사는 사람을 부러워할 줄 아는 그런 사회, 그런 법, 그런 사람이 되어야만이 나라가 의롭게 된 것입니다. 좋게 하기 위해서는 법을 다 어기게도 되고 자기 좋은 대로 행하는 사사시대나 아니면은 네피림과 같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다 자기 좋은 대로 행합니다. 좋게 하려고 하면 의가 상실되는 것입니다. 의는 옳은 겁니다. 바른 겁니다. 옳은 걸 위해서 우리가 행하면 의인이 되고, 의인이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지 않는 것 같이 이 세상도 아무리 불의하고 타락되었다 하더라도 다시 그 의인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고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잘 사는 것만이 아닙니다. 바로 의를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자를 요구한다 하였습니다. 용서하지 못할 자를 용서하고 사랑하지 못할 자를 사랑하고 나에게 큰 해를 끼쳐도 알지 못하고 있는 죄라고 하는 자기 법을 초월한, 그리고 인자, 자비, 포용, 너그러움으로 그를 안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 인자를 하나님은 요구하고 계십니다. 법대로 자기에게만 맞지 않으면, 자기에게 잣대로 맞지 않으면 심판하고 타락하고 그를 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포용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했습니다. 홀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너와 내가 함께, 우리가 함께 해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늘 조그마한 일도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자기 마음대로 직격탄 쏘듯이 행하는 것이 아니라 늘 말씀과 하나님 뜻에 조명해 보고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요구를 이루어드리는 귀한 사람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